요 부등식을 먼저 봅시다. 요 부등식, 요 부등식을 먼저 볼게요. 그래서 일단은 네, 모든 걸 다 이쪽으로, fx를 다 이쪽으로 옮길게요. 됐어요?
푸는 방법이 두 개 겹치는 거 찾는 게 세 개다라는 걸로 하는 거예요?
여기는 a가 모르는 값이니까 이 부등식에서 하고 이 부등식하고 아직 모르겠어요. 좀 더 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자, 봅시다.
오케이.
다 넘겨주면은 x 4제곱 플러스 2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12x 플러스 k가 모든 x에 대해서 항상 0보다 크다를 만족해야 됩니다.
모든 x, 네.
네. 그러면은
4x 3승.
자, 이만큼을 우리가 뭐 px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px를 미분을 해주면은 4x 세제곱 6x제곱 2x 플러스 12네요.
네.
자, 얘가 0 되는 거 2로 나눠주면은 2x 세제곱 플러스 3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6이 0인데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어떻게 되나. 마이너스 1 갖고 안 되네. 마이너스 2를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16 플러스 12 마이너스 2 플러스 6 되네요.
되네요.
2, 3, 1, 6 마이너스 2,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2, 3, 마이너스 6, 빵 해서 x 플러스 2에 x, 2x 세제곱
네? 세제곱이요?
제곱 빼기 x 플러스 3.
이게 않나요?
여기는 허근이니까
안 되는구나.
얘는 허근이죠.
네.
여기서만이네. 그럼 이거 그래프를 그리면은 이런 느낌이라서 여기 2, 마이너스 2에서 최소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p 마이너스 2를 구하면은 16 빼기 16 더하기 4 빼기 24 더하기 k, 얘가 0 이상이면 돼요.
빼기 24.
날라가고 k는 20보다 크면 되겠습니다.
K가 20보다 큰데 자연수 K의 개수가 3이니까 범위가 나오는구나. 그러면 범위가 나오는 거 해서 A 값을 대입하면 되나?
아직 모르겠어요. 자, 여기서 이제 요거 봅시다. 요거.
오케이.
요거는 다 오른쪽으로 넘길게요. 그러면은 3x제곱 빼기 12x 플러스 a 마이너스 k가 항상 0 이상. 뭐 이거의 판별식 d가 12의 반이 6이니까 6의 제곱 빼기 3의 a 빼기 k가 얘가 항상 0이야.
3의 A, V, 0이야.
얘가 그래프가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되면 되니까요. 그러면은 3으로 약분하면 10이고
근데 이렇게 해야 되나?
k는 a-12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근데 굳이 이렇게 해야 돼요? 그냥 얘도 이거랑 똑같이 하면은 K가 A에 대한 그걸로 나오잖아요.
뭐라고요? 다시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러니까 얘도 똑같이 이걸로 풀면은 아닌가?
2차잖아. 얘는 4차니까 안 되니까 미분한 거, 얘는 2차니까 내가 아는 범위 내에서 바로 할 수 있잖아.
아, 바로 되는구나.
2차 부등식은.
음.
이거를 만족하는 자연수 k가 3개이다.
A-12가 23이겠네요.
여기 23.
A가 20, 35,
이러면 4개 아니야?
20, 21, 22구나.
22가 돼야 되지. 그러면 a 값은 34가 돼야 되겠네요.
34. 오케이.
네, 됐죠.